화분에 심어놨던 소나무가 잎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이쪽에 분을 높게 올리고 주변에 흙을 감싸서 이식을 했어요. 이식 후에 소나무 물 주는 요령은 이런 강한 물을 이렇게 꽂아 주셔도 되고, 흥근이 아주 그냥 물과 흙이 밀착되도록, 흙이 떡이 되도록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놔둬도 돼요. 이렇게 한참을 놔두면 물이 쭉 이렇게 들어가면서 가라앉습니다. 주변에 물이 흘러나지 않도록 삽으로 정리하시면 되고요. 보면 물이 쭉 아래로 들어가요. 이 사이가 공간이 있다는 거죠. 수형도 좋고 이쁜 소나무인데 잎이 누리끼리 해지고 말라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부랴부랴 소나무를 이렇게 이식을 했습니다. 거기 보시면 소나무 분 그대로 흙이 올려놓고 흙을 감싼 형국이에요. 이렇게 심어야지만이 소나무가 배수가 잘 되고 뿌리가 썩지 않고 아마 잘 또 살아나갈 겁니다. 또한 물 줄 때는 이렇게 강한 물줄기를 이용해서 물을 계속 이렇게 틀어놔 버려야 돼요. 그러면 분과 흙 사이에 물이 충분히 들어가고 흙이 밀착이 되고 뿌리가 숨을 쉬고 삽니다. 수형도 이쁘고 아주 멋있는 소나무인데 잎이 말라서 제가 부랴부랴 이렇게 옮겼어요. 또 물은 보면 이렇게 주면 돼요. 물을 흙 아래 꽂아 놓고 호스를, 그러면 분이 쭉 가라앉으면서 물이 충분히 밀착이 됩니다. 흙과. 한 번만 제대로 주셔도 나중에는 안 줘도 돼요. 근데 한 번은 꼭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. 소나무 이식하거나 심을 때 물을 위에서 이렇게 조금씩 주면 안 돼요. 꼭 한 번은 물을 충분히 아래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주셔야 됩니다. 또 소나무 분을 만들 때 막 고무끈으로 묶은 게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이 같은 경우도 그전에는 제거가 안 됐더라고요. 이번에는 가위로 다 이렇게 고무를 잘라서 제거를 했습니다. 물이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지만 공간이 많이 비어 있어요. 이런 강한 물줄기도 계속 틀어도 뭐 티도 안 납니다.
소나무 심은 후에 물을 주실 때는 이렇게 그냥 꾹 찔러 놓고 주변의 흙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주셔야 돼요. 꼭 한 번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는 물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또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분을 소나무 주변으로 크게 도너츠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리고 밑으로만 옆으로 물이 새지 않도록만 해주면, 지금도 물을 엄청 먹잖아요. 한 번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소나무 물주기 정석입니다. 이렇게만 심으면 소나무 절대 죽지 않아요. 높이 심고 물을 한 번 주실 때 제대로 주셔야 됩니다. 소나무를 급하게 옮겨 심어 봤습니다.